우리 살다 보면 계속해서 오해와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성향에 따라서 소극적으로 대처하는 분이 계시고 또 어떤 분은 강하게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은 소극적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소극적인 사람들 보면 무조건 잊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풀리겠지라고 생각하면서 그 문제를 전혀 생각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적극적인 사람은 두 가지 방향으로 우리가 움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너무너무 세게 부정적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기분 나쁜 상황에 대해서 공격적인 태도를 합니다. 아마도 여러분은 주변에서 봤을 것입니다. 자신이 감정이 좋지 않고 오해나 갈등이 생기면 화가 치밀어 오르면서 그 사람은 언성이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상대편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험한 말까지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그게 여러분은 아니길 바랍니다. 또 어쩔 때는 너무너무 감정이 상합니다. 여러분도 경험했을 줄 아는데 오해나 갈등이 생겼을 때 나는 분명 잘못이 없는데 자꾸 주변에서 나에 대한 잘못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나 또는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들었을 때 너무너무 감정이 상하고 억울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고 또한 나에게 악한 말을 했던 사람에게 찾아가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까지 듭니다. 이게 과연 옳은 것일까요? 아마도 하나님의 적극적인 방법은 다음의 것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심정으로 마음을 안정시키고 이성적으로 풀어보려고 노력하는 것일 겁니다. 그것은 자신이 너무너무 힘겨울 때에 오해를 받았을 때 다른 사람에게 찾아가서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생겨서 어떤 일로 인해서 이런 일이 생겨났는지 그 사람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음이 꼬여서 그런 말을 하려고 할 때 감정이 또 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말한다는 자체가 너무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아마도 찾아가서 그 사람과 대화하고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는 것을 원하실 것입니다. 또한 자신이 생각했을 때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자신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문제를 이야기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그 사람의 조언을 들을 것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우리는 그 사람과 어떤 특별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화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에서 일어나는 오해와 갈등을 푸는 지혜로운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의 말씀의 배경을 보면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동쪽으로 돌아가는 길에 요단가에 큰 제단을 쌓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요단 서쪽에 알려져서 이 행위가 우상숭배 행위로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서쪽에 있는 지파들이 전쟁을 일으키려고 지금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이 일어납니다. 서쪽 지파들이 전쟁을 일으키기 전에 다행인 것은 그들이 서로 모의하여서 동쪽 지파에게 찾아가서 원인과 이유를 찾아보고 나서 전쟁을 일으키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비느하스와 뛰어난 열 지파의 지도자들을 길르앗 땅으로 보냅니다. 길르앗에 도착한 지도자들이 제단을 쌓은 행위에 대해서 우상 숭배의 행위라고 이야기하면서 동편 지파 사람들을 어찌 보면 규탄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책망에 대해서 과연 요단 동판, 동편 지파의 해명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가 그들의 결백을 주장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사람과 오해가 생겨서 오해를 받은 사람이 나에게 찾아와서 당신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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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때문에 내가 마음의 고통을 받았으니 당신은 나에게 사과하라 라고 말을 했을 때 과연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실 건가요? 자신이 생각하기에 잘못이 없어 보이는데 그 사람이 나에게 찾아와서 이런 이런 일이 있어서 내가 상처를 받았으니까 당신이 사과를 하든지 진상을 규명하라고 이렇게 말했을 때 참 난감할 것입니다. 내 자신이 잘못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는 더더욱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자신의 감정대로가 아니라 사실 그대로 얘기하면서 지혜롭게 상대방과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여기 나와 있는 진상조사단이 책망을 하자 요단 동편에 있는 그 지파가 그것을 듣고 나서 제단을 세운 의도에 대해서 억울함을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백을 주장합니다. 우리는 안 그럴까요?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지금 누군가가 왔을 때 저는 이런 적이 없습니다. 저는 결백합니다. 왜 저를 오해하셨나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이 너무너무 억울하니까 이것을 알아주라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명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라고 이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신들의 그 행동에 대해서는 누가 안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은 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느 누구도 알아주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살았고 최선을 다해서 무슨 일을 했는데 상대방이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오해하면서 비난을 받았을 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그때 우리의 심정은 누가 알아주십니까? 바로 하나님만 알아주십니다. 가정에서 보면 때때로 오해가 생깁니다. 내가 가정에서 열심히 살아서 아버지에게 또는 어머니에게 또는 자녀에게 또는 형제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말의 실수나 또는 여러 가지 상황에 잘못된 꼬임으로 인해서 오해를 받았을 때 정말 너무 힘듭니다. 좋은 말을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자꾸 옆에서 치고 들어오는데 감정이 상하다 보면 좋았던 그 생각이나 또는 해주고 싶었던 말들이 비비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감정이 나오기 시작하고 다툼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가족에서 이런 상황이 되면 정말 너무 힘듭니다. 우리가 비록 여기 있는 사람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과연 어떻게 하시길 원하실까요? 친한 사람끼리 서로 오해가 생겨서 다툼이 생겼을 때 그냥 도망치기를 원하실까요? 너무너무 감정이 상했으니까 나는 몰라요 하면서, 아니면 서로 피하면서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서로 남처럼 사는 걸 원하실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신이 조금 손해보더라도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상대방의 아픔에 대해서 나도 함께 아파하는 것을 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 자신은 내 마음이 중요하지 상대방의 마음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감정이 상했기 때문에 내 마음부터 풀어주기를 원하는 게 우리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자손들이, 특별히 동편에 있는 지파 사람들이 지금 너무너무 억울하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그 억울함을 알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단 서편 지파들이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행위로 간주해서 착각한 그런 것뿐이지 사실은 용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기념물을 세운 목적은 선한 의도로 한 것입니다 라고 그들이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감정이 치고 올라왔을 때 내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실까 먼저 기도하는 심정으로 이 상황을 회피하거나 또는 해결하기 위해서 이 상황과 마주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잠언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어떤 일이 있더라도 자신의 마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마음이어야 됩니다. 자신의 그 옹고집이나 쓸데없는 오만한 그런 마음으로 인해서 넘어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깨끗한 마음을 지키면서 문제에 도전하거나 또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요단 동편의 지파들처럼 그런데 분명히 선한 의도를 가졌습니다. 이 선한 의도는 자신의 자녀들과 또는 함께 있던 사람들이 자신들이 했던 일에 대해서 기억하고 또한 칠 년 동안 전쟁을 했을 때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과 열심히 싸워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다는 사실을 다음 세대와 그리고 떨어져 있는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이 알기를 원해서 기념비를 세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 같은 민족이고 하나님의 사람이고라는 사실을 끝까지 지켜내고 싶었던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념비를 세우고 단을 쌓았는데 이 단을 쌓은 것이 우상 숭배인 것처럼 그들이 오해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언서 십팔 장 십삼 절 말씀처럼 먼저 감정에 사로잡혀서는 안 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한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누군가를 찾아가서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사연을 이야기하는 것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감정이 상하면 그 사연을 듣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자신의 감정을 내려놓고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런 일을 진행했는지 한번 알아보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는 듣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항상 우리는 문제의 해결 초점은 바로 듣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듣는 것. 말하기로만 하지 마시고 들으려고 하고 그 사람이 말을 했을 때 집중하여 들어서 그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해를 바로잡으려 할 때는 화난 감정 그대로 성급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정황을 잘 살펴서 잘못한 것을 바로 잡기 위해서는 과격한 행동보다 온유한 마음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온유한 심정으로 상대방과 대화할 줄 알고 들어줄 줄 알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갔을 때 진정 어려운 문제가, 실타래처럼 꼬였던 문제가 차근차근 풀려갈 줄로 믿습니다. 항상 우리는 내 감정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먼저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나는 실수하지 않을 거야. 저 사람은 나를 공격해서 좋지 않은 그런 일을 추진했지만 나는 저 사람과 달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도 똑같이 저 사람처럼 실수할 수 있고 상대방에게 오해를 줘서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생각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역지사지, 내 입장과 상대방의 입장을 바꾸어서 생각해 보시고 내가 만약에 저러한 입장이 있다면 나도 저럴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내 자신이 생각을 바꿔보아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분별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온유한 심령으로 대하지 않으면 마찬가지로 나도 시험받는 존재가 되어서 사단이 너무너무 좋아할 것입니다. 무너지는 모습을 보고 너도 똑같은 존재야, 너도 그러잖아 라고 하면서 우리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항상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나도 넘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온유한 심령으로 오늘도 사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이 명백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명백한 의도는 이십칠 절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살짝 얘기했는데 요단강 경계로 인해서 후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에서 소외될까봐, 왜냐하면 서쪽과 동쪽은 요단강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교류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들이 했던 일에 대해서 잊혀지고 서로의 관계가 나빠질까봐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웠고, 또한 다음 세대가, 지금 이 세대가 열심히 전쟁에 참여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승리를 거뒀는데 다음 세대가 이 사실에 대해서 잊어버리면 나중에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또한 요단 동편에 함께했던 그 사람들과의 약속을 잊어버릴까봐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유-, 여러분들 보면 육이오를 겪어본 분들 계십니다. 지금 우리 세대는 육이오를 겪지 못했습니다. 어르신들 보면 육이오를 경험하면서 진정으로 나라를 사랑하고 목숨 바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사랑하는 전우가 총을 맞으며 피 흘릴 때에 눈물을 흘리면서 이 전우의 아픔을 같이 느끼면서 우리나라 땅을 지키기 위해서 피를 흘렸던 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다음 세대가 육이오 전쟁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다음 세대에게 그것을 잊지 말라고 계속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팔일오 광복절에 대해서 알 것입니다. 일본과 좋지 않은 그런 관계에 있었을 때, 일제 치하에 있었을 때 많은 독립군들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목숨마저 버렸던 독립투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은 단 하나, 우리나라를 위해서 내가 죽더라도 다음 세대만큼은 독립된 나라를 보여주고 싶다라는 심정으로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희생하셨습니다. 그분들이 원했던 것은 다음 세대가 그런 아픔을 다시 겪지 않고 또한 이 아픔을 잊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들에게 민족의식을 심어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우리 믿는 세대가 결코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따라서 순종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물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젊은이들이, 더 어린 친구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알지 못한 세대가 많아지고 있는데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진심으로 다음 세대에게 꼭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물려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믿음입니다.
물질도 아니고 세상에 대한 명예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음 세대에 물려줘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이 혹시나 쓸된 것, 헛된 것에 마음을 쓰고 있지 않나, 내 명예를 세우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 하나님 말씀합니다. 항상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데, 지혜 있는 자는 어떤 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겠습니다라고 자신의 믿음을 선포하면서 그대로 믿음을 지켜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꾸 다투려고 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 사람, 과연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잠언서 이십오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항상 오해가 생겼다면 그 생긴 원인과 정황을 명확하게 알아보려고 노력하시고 선입견이나 소수 의견에 의한 정보에 의해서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이 말을 할 때에 물론 사실일 수 있지만 그 소수 의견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직접 대면하고 본래 의도를 알려고 하면서 한쪽으로만 치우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여지를 남겨주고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서로 해결하려는 의지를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툼이나 분쟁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화합하고 사랑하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는 관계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진실은 통할까요? 통하지 않을까요? 반드시 진심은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 진심으로 얘기해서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해를 풀려고 노력했을 때 요단 서편에 있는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진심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열 명의 지도자들이 그들의 선한 의도를 바꿔서 너무너무 기뻐합니다. 아, 우리가 오해했구나.
그들이 제단을 쌓는 이유는 우리와 늘 함께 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선한 의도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늘 생각하면서 이러한 제단을 쌓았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 속단은 금물이라는 사실, 그리고 자신의 생각만 옳다고 고집부리는 것도 잘못이라는 사실, 상대방의 처지와 상황을 자세히 알아보고 대화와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말하는 것은 항상 옳은 것은 아니라는 사실, 내가 실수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마음을 넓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사람에게 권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처럼 만일 들으면 내 형제를 얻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듣지 않으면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진실된 마음을 알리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친구나 또한 아는 사람을 대했을 때 진심은 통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움직이리라 믿습니다. 만약에 그의 마음이 바뀌지 않는다면 내 자신이 바뀝니다. 하나님께서는 상대방이 바뀌지 않는다면 내 자신으로 하여금 나의 마음을 바꾸셔 주십니다. 그게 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오만하고 실수하고 잘못된 우리 마음을 한번 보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그 오만한 마음이 낮아지기 시작하고 상대방을 자꾸 미워했던 그 감정이 이제는 불쌍히 여기고 그를 도와주려고 하는 진실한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마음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내 자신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겠습니다. 직장에서 오늘 트러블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너무너무 미웠는데 어떻게 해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되었는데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내가 이 사람을 오히려 용서하고 이해할 줄 아는 마음으로 내가 바뀌기를 원합니다라는 그런 기도하는 심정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했을 때 내 자신이 바꿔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바꿔주시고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까지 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못한다면 물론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일단 하나님의 깊은 뜻이 무엇인가 먼저 분별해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오늘 하루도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앞으로의 삶을 책임져 주시리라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선입견이나 정확하지도 않은 정보로 인해서 오해를 주거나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오해를 피하고 싶지만 아무리 조심하더라도 우리는 살아온 배경과 문제를 바라보는 생각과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오해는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많은 기간 서로 다른 삶을 살았던 사람이 서로 이야기하고 살아갈 때 당연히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 오해에 대해서 지혜롭게 생각해야 되는데 회피하기보다는 반드시 해결하려는 노력과 의지가 중요합니다. 먼저 오해를 바로잡으려고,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것은 화난 감정대로 성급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상대방에게 찾아가서 명확하게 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집중하여 들으면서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부드러운 태도와 온유한 심정으로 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에게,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심정으로 말하는 사람에게 역사하십니다. 그 사람이 바뀌거나 아니면 내가 바뀌어서 분명히 이 문제의 근원이 해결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